뭐 결혼하면서 또 고민되는 거 없어?
고민 많을 때야, 근데.
저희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그러면 이 경제를 누가 운영을 해야 되냐? 가정의 경제를.
음,
음, 나는 각자 얼마를 각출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쓰는 거야.
진짜?
음, 난 궁금해하지도 않아.
공개 안 해요? 아, 진짜?
공개 아예 안 해.
나는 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관리해야 된다라는 주의여서
아,
그래.
아내한테 물어봤어. 아내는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냐 그랬더니 관심이 없어.
아.
그러면 내가 하겠다. 그래서 모든 돈은 내가 관리하는 거지.
그러면은 생활비라든지 용돈 같은 거 어떤 식으로 얼만큼 주세요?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 원하는 만큼 그냥 알아서 써라 그래서 카드를 줬어. 근데 유미가 쓰는 카드 내역이 나한테 문자로 띠링띠링 오게끔 해놨었거든요.
아이, 그거 하지 말지.
근데 그게 이제 그냥 혹시나 만약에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모르는 사람이 썼을 때 뭔가 또 대책을 마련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했을 때 그게 낫겠다라고 했는데 아내가 이거 좀 안 하면 안 되냐.
아, 그럴 수도 있지.
불편해.
신경 쓰인다는 거야.
어, 불편해.
그래서 진짜 알겠어. 그러면 이거 한번 없애볼게 하고 딱 없앴는데 없애고 난 다음 달 한 달에 이천만 원을 썼더라고. <laughs>
야, 다시 해, 다시 해.
어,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